이번에 다녀온 곳은 장수만세 면목 본점입니다. 이렇게 눈발이 휘날리던 겨울이 지나가고 어느덧 긴 옷에서 짧은 옷으로 바뀌어가는 여름이 점점 다가오고 있습니다. 아직까진 긴 팔, 짧은 팔 이렇게 번갈아 가면서 입기도 하지만 환절기이기 때문에 더욱더 그런 점이 피부에서 와닿는 그런 계절인데요. 춥다가 더웠다가 그럴 때는 뜨끈한 한식 같은 게 생각나곤 합니다. 그리고서 오랜만에 옛날에 생각에 잠겼었던 그런 음식들, 막걸리, 김치전도 생각이 나는 그런 계절이고요. 꽃이 피우듯이 추억에 잠시 잠겨서 있었는데 오늘 방문해본 그런 곳이 추억이 머무는 곳 장수만세 면목 본점입니다. 앞에 보시면 이렇게 간단한 설명이 있는데 오랜 기간 동안 자리를 지키고 있는 맛집답게 호프가 느껴지는 그런 기분이었고 오래된 그 모습답게 정겹기도 하고 옛날에 봤었던 흔한 풍경이기도 해서 지금은 추억이 많이 가미되는 그런 모습의 나무 테이블들이 보입니다. 앞에 보시면 메뉴판과 간단한 설명서들이 있는데 저는 이런 나무로 된 간판이 참 정겨운데요. 이곳은 서울 오 대 보쌈 맛집으로 이렇게 방송사 에스비에스에서도 선정한 맛집이고 특유의 부드럽고 잡내 없는 유기농 상황버섯 보쌈이 메인 이벤트인 음식으로 잘 익은 백김치와 국내산 무채를 활용한 조합이 아주 좋다고 합니다. 이곳에서는 다양한 한식 메뉴와 맛있는 보쌈, 제가 올랐었던 보쌈 김치전 세트, 해물파전 김치전, 제가 좋아하는 육전같이 다양한 부침개 메뉴부터 두부김치와 먹태구이, 만두같이 간단하게 곁들일 수 있는 안주 같은 느낌, 그리고 멸치국수, 비빔국수, 명태 해무침국수, 그리고 아래쪽에 있는 특별한 메뉴인 들기름국수와 같이 다양한 한식 메뉴도 있으니까 편하게 주문하시면 될 것 같고, 술도 간단하게 이술부터 막걸리처럼 이렇게 한식과 잘 어울리는 메뉴, 그리고 여기서 제가 먹었었던 동동주까지 있으니까 취향에 따라서 주문하시면 될 것 같고, 저는 저렇게 주문을 했습니다.
이렇게 영수증 이벤트도 있으니까 미리 보셔서 챙겨가시면 좋을 것 같고요. 먼저 시켰던 동동주는 이렇게 큰 동이에 담겨져서 나왔는데 저는 이런 느낌을 조금 좋아하는 편입니다. 한식 주점에는 그 이름에 맞게 분위기에 참 잘 어울리는 그런 느낌이거든요. 그리고 이제 다가오는 여름에 맞춰서 살얼음이 동동 올려져 있는 동동주는 이빨이 살짝 시리듯이 차갑고 같이 나온 밑반찬과 같이 먹으면 참 괜찮은 조합이었습니다. 삶은 계란에 살짝 올린 매콤한 양념을 더한 조합에 마카로니 샐러드, 무생채를 가볍게 절인 것, 양념 순두부, 마늘과 후추. 이렇게 앞에 나왔었던 밑반찬들을 조금 집어 먹으면서 동동주를 한 잔 홀짝홀짝 이고 있으면은 제가 그렇게 기다리던 보쌈이 이렇게 도착했습니다. 첫 인상은 굉장히 야들야들한 보쌈이 한가득 푸짐하게 차려 나와서 굉장히 기분이 좋았고, 같이 나왔던 김치전도 바삭바삭하게 잘 구워진 걸로 보아서 톡톡하고 젓가락으로 두드리면 기분이 좋았습니다. 맛있게 익은 보쌈 같은 경우 보통 족발과 보쌈을 같이 시켜서 드시는데 저는 보쌈파입니다. 김치전 같은 경우에는 바삭바삭하게 튀겨지고 노릇한 그 향이 매끄럽게 코 안으로 들어가서 감미를 더욱더 더해줬고 침샘을 더욱더 자극시키는 그 기름지고 고소한 향미에 산뜻한 김치 향까지 더해지니까 더욱더 배가 되었죠. 먼저 먹어본 것은 보쌈입니다. 저렇게 백김치 또는 씻은 묵은지와 같이 해서 무채랑 같이 드시면 되는데, 무채도 너무 크지 않고 저렇게 작게 배열이 되어 있어서 막걸리 한 잔과 같이 드시면은 조합이 아주 괜찮습니다. 막걸리의 그 차가운 살얼음이 입에 처음에 닿으면서 안에 들어가는 감미료의 폭발이 혀를 자극시키고, 그 다음에 들어가는 부드러운 수육의 맛은 촉촉한 그 부드러움이 입안에 먼저 혀에 닿으면서 탱글한 기름의 맛과 육질의 향이 동동주와 잘 어우러지면서 아주 맛있는 맛의 폭발을 잘 일으킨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렇게 동동주 한 잔, 맛있는 수육 한 입, 이렇게 김치와 같이 써서 보쌈으로 한 입을 먹으면 참 끝내주는 그런 맛을 잘 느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옆에서 노릇노릇한 향기를 품어내는 김치전도 참 괜찮은데 겉은 바삭바삭하고 안에는 많은 김치들의 향이 잘 우러나와서 바삭하고 싶지만 겉은 바삭하면서 맛을 증폭시키는 살짝 시큼한 그 김치의 맛이 옆에 있었던 동동주와 아주 잘 어울립니다.
이렇게 김치전에 겉은 바삭하면서 속은 촉촉, 그리고 김치에 살짝 시큼하면서도 달짝지근한 그 맛은 먹은 다음에 한 잔 들이키는 동동주의 시원함이 깔끔하게 마무리하면 되면서 그 기름기를 싹 씻어주는데 옆에 있었던 보쌈 수육과 같이 먹으면은 정말 아주 잘 어울리는 세트 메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여기 오셔서 뭔가 생각이 애매해지실 때는 저는 제가 주문했었던 보쌈 김치전 세트를 적극 추천드립니다. 시간이 머무는 곳이 아니고 추억이 머무는 곳, 이곳 장수만세 면목 본점에서 동동주 한 잔을 기리면서 시간을 마셔보시는 건 어떠신가요?